자, 오늘 본문 두 번째 파트 들어간다. Interview with Doctor 박병선. 자, 집중하세요. 빨리빨리 진행합니다. You found two hundred ninety-seven books of 의궤. 여러분, 당신께, 당신이 발견했죠. 이백구십칠 권의 의궤를 어디에서? The National Library of France, 프랑스 국립 도서관에서 말이야. In Paris, 파리에 있는. Please tell me. 중요한 거 나오죠. 별표 쳐놓고 how you found them. 반드시 how 다음에 주어 동사 형태 꼭 기억하고 어떻게 여러분들이 당신이 그것을 발견했는지. 자, 그러니까 이, 어, 박병선 박사가 얘기를 하는 거야. As soon as I became a researcher, as soon as 플러스 주어 동사 꼭 기억해. 뭐라고? As soon as 다음에 뭐가 나온다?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나온다 그랬어. I became, 내가 된, 되자마자 연구원이, researcher, 연구원이라는 뜻이야. 단어 기억하세요. At the National Library, 국립도서관에서. 언제? In nineteen sixty-seven. 자연스럽게 생각을 연결해 가야 돼. 알겠지? 생각을 연결해. 그러자마자 I began to look for 의궤. 내가 begin to 동사 원이야. 뭐뭐 하기 시작하다. 의궤를 발, 찾, 찾기 시작했지. After ten years, 십 년 후에 in nineteen seventy-seven. 자, 그거 잭 잘 껴라.
네?
천구백칠십칠 년 잘 끼라고.
껴져 있는데.
I finally, 나는 마침내 발견했어. 뭘 발견했어? The books, 그 책들을 말이야. I think, 내가 생각해, 생각하기에 I looked at more than thirty million books. 내가 지금 생각하는 거야. 생각하는데 I looked, 내가 보았던 것 같아. 뭐 얼마나? 어, 삼천만 권 이상의 책을 본 것 같다는 얘기예요. 이해되니? 대단하죠? 자, 다음 장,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어, yes, 어, I'm sure you were very excited when you found the books라 그래서 I'm sure 동그라미 쳐봐. I'm sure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와서 이 확신을 나타내는 표현이야. 나는 확, 내가 확신하는데요. 당신은 were very excited, 매우 어, 흥분하셨겠어요 라는 뜻이에요. When you found the book, 당신이 발견했을 때. 어, 그러니까 yes, I was. 여기 I was 다음 뭐가 생략됐을까? I was excited가 생략된 거야. I was very excited. Uh, but more difficulties were waiting for me. 그러나 더 많은 어려움이, more가 무슨 뜻이에요? 더 많은이란 뜻이에요. More difficulties were waiting. 기다리고 있었어. For me, 나를. I thought that the book should be returned to Korea. 내가 생각했지. 뭐라고? That이야. 이 that은 접속사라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That 접속사예요. That 플러스 주어 동사라는 것. 그 책들이 should be returned.
돌, 어, 반환되어져야 된다. Should be returned 밑줄 그어봐. 거기 should가 조동사지. 그 다음에 be returned가 수동태야. 그래 조동사와 수동태 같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환하다가 아니라 반환되어져야만 한다라는 거지. To Korea, 한국에. But my bosses at the library didn't like that idea. 자, 그러나 나의 boss, 상관이죠. 나의 상사들은 어, at the library, 도서관의 상사들은 didn't like, 좋아하지 않았지, that idea. 왜냐면은 뭐 한국 사람이 아니니까. They even thought, 그들 심지어 생각했지. That I was a Korean spy. 내가, 내가 한국 스파이야. 이렇게 생각을 했다라는 거야. And fired me. Fire가 무슨 뜻이에요, 여기?
해고.
그렇죠. 해고했다. Fire가 원래 뜻이 불이죠, 불. 그쵸? 불. 근데 fire가 동사로 해고하다라는 뜻이 된다. Fired me. 그래서 쫓겨난 거지. 어, after that, 그 이후에는 I had to go, 내가 가야 했지. To the library. Had to 무슨 뜻이에요? 해야만 했다. 해야만 했다. I had to go to the library as a visitor. 방문객으로서. As가 여기서 무슨 뜻이에요? 동그라미 치고 뭐뭐 로서란 뜻이에요. 좀 방문객으로서. 자, 필기 정확하게 해라. As가 무슨 뜻이라고요?
뭐뭐로서.
뭐뭐로서야. 방문객으로서라. 방문객으로서. So it was not easy. 여기서 it는 가주어 맞아요? 맞죠? 쉽지 않았어. 가주어는 여러분들이 굳이 해석을 할 필요가 없죠? 뭐가? To do research, 연구하는 것을 말이야. Do research가 연구하다는 뜻이에요. Do research 하는 것이 말이야. On 의궤에 대해서. However, 그러나 I didn't give up. Give up이 무슨 뜻이야?
포기하다.
포기하다죠. 어, 이런 단어는 굉장히 재밌어요. Give가 주다죠. 그쵸? Up이 뭐야? 위로. 그러니까 give up. 줘, 주고 내가 손 드는 거야. Up, 위로. 어떻게 돼? 내가 다, 아, 나, 나 이제 그만할게 이런 얘기죠.
반복하다.
Give up. 나, I give up. 난 포기한다는 뜻이죠. For more than ten years. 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에. 여기 for가 무슨 뜻이다?
뭐 동안에.
뭐뭐 동안에란 뜻이야. 집중해라. 집중. 자, for가 뭐 무슨 뜻이야?
뭐뭐 동안에.
뭐뭐 하는 동안에야. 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에. 딱딱 소리 내지 마. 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에 I went to the library. 나는 갔지. 어디에? 도서관에. Every day to finish my research. 내 연구를 끝내기 위해서 말이야. I wanted to show people the value of 의궤. 자, I wanted. 내가 원했지. To show 무슨 용법? to부정사에 뭐뭐 하는 것을 원하니까 명사적 용법이죠.
명사절.
자, to show. 그런데 여기 잘 보세요. Show A, B, A에게 B를 보여주다라는 뜻이에요. 사람들에게 뭐를 보여줘? 의궤의 가치를 보여주고 싶었다는 얘기죠. 여기까지 됐지? 자, show A, B 무슨 동사일까? 몇 형식 동사일까?
삼형식.
Show A, B, A에게 B를 보여주다.
사형식.
사형식이죠.
아,
사형식. A에게 B를, show A, B, A에게 B를 보여주다. 기억하세요? 적어놓으세요. Show A, B, A에게 B를 보여주다. 적어놓고요. 다음 장 넘어갑니다. The result of your research were published as a book in Korea in nineteen ninety. 자, 어, the result가 결과죠. 자, 당신의 연구의 결과가 were published, 출판되었습니다. As a book, 책으로서 in Korea, 한국에서 천구백구십 년에 Many Koreans became interested in 의궤. Became interested 밑줄 그고 무슨 뜻이에요? 관심을 갖게 되었다.
되었다.
Became interested. 관심을 갖게 되었다. 여기에서 과거분사 interested가 사용된 이유가 뭐라고요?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게, 관심을 갖게 되어지는 거죠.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
수동이죠. 그래서 became interested가 꼭 사용돼야 돼. Because of your book. Because of가 무슨 뜻이에요? 뭐뭐 때문인데 뭐가 나온다? Because of 다음에 명사가 나온다. Because of your book. Yes, in nineteen ninety-two, the Korean government asked the uh, French government for its return. 자, ask 동그라미 치고요. for에 동그라미 쳐봐. 자세 똑바로 해. Ask A for B. A에게 B를 요청하다. 자세 바르게, 자세 바르게. Ask A for B. A에게 B를 요청하다. 어, 프랑스 정부에게 뭘 요청했다? 반환을 요청했다 그랬어. 똑바로 해. 어. Ask A for B. Return이 명사로 반환이라 그랬어. And finally, 마침내 그 two hundred ninety-seven books are here now. 여기에 있게 됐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시면 됩니다. 자, because of 다음에 명사가 나온다. Because 다음에 뭐가 나온다 그랬지? Because plus because 다음에 뭐가 나와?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나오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아, 본문 두 번째 강의 끝났는데 삼, 본문 세 번째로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before I finish this interview, 자, 내가 이 인터뷰를 끝내기 전에, 자, before 거기 동그라미 쳐봐. Before는 뭐뭐 전에야. 자, before가 뭐뭐 전에야. 근데 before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왔지. 그래서 이건 before가 어, before plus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하기 전에로 사용됐어요. 인터뷰를 마치기 전에 I'd like to ask you. 자, would like to가 뭐뭐 하고 싶다라는 뜻이에요. Would like to 뭐뭐 하기 원한다. Want to와 유, 유사한 의미예요. Ask you, 물어보고 싶어요. About 어, 직지에 대해서 말이야. A book that changed the history of printing. 자, 어떤 책이냐? That changed, 바꾸었던. 그럼 여기서 that은 무슨 관계대명사? 무슨 관계대명사?
목적격
주격 관계대명사죠. 주격 관계대명사. 직지. 그리고 그 책 동격으로 사용된 거야. 어떤 책이냐? 바꾸었던 어, 인쇄의 역사를 바꾼. 이해되니? 어, History of Printing. 자, 그래서 I found it in my first year at the library. I found it. 여기서 it는 뭘 말하는 거야? 직지를 말하는 거야. 그것을 어디서 발견했어? 언제? 어, 내가 도서관에 있던 첫 번째 my first year에 발견했지. I knew right away. Right away란 뜻은요, 곧바로란 뜻이야. Right away. 바로 즉시란 뜻이야. Right away가 뭐라고요? 바로 내가 알았지. 뭐를? That 이하를. 그럼 여기서 that도 뭐야? 접속사야. It was very special. 그 굉장히 특별하다. I worked hard. 나는 열심히 연구했습니다. 알겠죠? 여- 열심히 연구했습니다. 어, to prove 밑줄 그으세요. Prove 증명하다라는 뜻이야. Prove 뭐라고요? 증명하다. 자세 똑바로 해라. Prove가 뭐라고요?
유명하다.
증명하다. 증명하기 위해서 its value 가치라는 뜻이야. Value. 그리고 and finally succeeded. 마침내 어떻게 했다? 성공했다. At a book exhibition 도서 박람회예요. Exhibition 뭐라고요? 박람회에서. Exhibition 뭐라고? 여기 박람회, 전시회 박람회 말하는 거야.
박람회.
박람회에서 in Paris in nineteen seventy, 천구백칠십이 년에 도서 박람회에서 직지 was displayed. 직지가 display 전시되었다. Displayed 수동태야. As an oldest book in the world. 가장 오래된 책으로서. 어떤 책? That was printed. 잘 중요한 거야. 여기 책은 그냥 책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책이냐가 중요한데 어떤 책이야? Printed then. 인쇄되어져. 뭘 가지고? Movable metal type. 자, movable이 뭐예요? 활자예요, 활자. Movable이 움직이느냐. Metal. 금속의 어, 활자를 말하는데 이 movable이라는 단어가 사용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예전에 어, 이 movable 하기 전에는 뭐가 나왔냐면은 그냥 어, 그냥 막 사람들이 새겼어. 그래서 여러 개를 찍어냈어. 그거는 어, 무- 만약 내용을 바꾸고 싶으면 바꿀 수 있어, 없어? 그냥 다 새겨놨으니까.
없어요.
근데 movable은 얘를 바꿔서 글자를 만들어낼 수 있지. 그래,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movable metal type 바로 금속 활자라는 뜻이에요. 자, 다음 장으로 가면은 이제 마지막 장까지 가는 거다. 자, Doctor Park, thanks to your hard work. Thanks to 동그라미 쳐놓고요. 뭐뭐 덕분에란 뜻이에요. Thanks 다음에 뭐가 나올까? 명사가 나올까? 주어 동사가 나올까? Thanks 플러스 명사가 나와요.
주어동사.
Thanks to 플러스 명사. 여, 당신의 your hard 그 아주 고된 어, 노력, 노고 덕분에 직지 and 의궤 were found. 직지와 의궤가 발견되었습니다. And all Koreans thank you for that. 그것에 대해서 한국 사람들이 고마워하고 있는데, 자, I hope 이라고 나오죠. 이 Doctor Park said, I hope people will become more interested.
저는 희망합니다. 사람들이 더 관심이 있기를 in our national treasures abroad, 해외에 있는 한국 문화재에 대해서. 그리고 <clears throat> and work, 또 애쓰기를 바란다는 뜻이에요. 이해되니?
네.
자, 관, become interested도 하고 또 어, work도 하기를 원해. for their, 뭐를 위해서? 그것들의 반환을 위해서. 자, 계속 return이 명사로 사용됐습니다. 이렇게 내용이 어, 파, 내용 파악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본문 파트까지 이렇게 다 마무리를 했고요. 자, 이어서 여러 가지 문제풀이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